분명히 한 번쯤은 다 보셨을 거예요. 이 장난감은 굉장히 핫한 이케아의 둑티그 주방놀이 장난감입니다. 이거 키즈카페 가도 많이 있잖아요. 제가 사용해보니까 그냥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정말 잘 가지고 놀아요.
둘, 세 개. 노란색 4개.
네 개,
하나,
둘, 셋, 넷.
오, 그러면 초록색 5개?
난 주황색 8개.
여덟.
또 고구마가?
고구마가 2개.
그렇지.
8개? 그래. 둘.
요즘 많은 엄마들이 아이주도 이유식을 시작하시잖아요. 그럴 때 가장 필수적으로 필요한 것이 바로 긴팔 방수 턱받이입니다.
왜 긴팔이냐고? 팔에도 다 묻으니까. 아니야, 이게 자기 주도 이유식 할 때는 꼭 필요한 거야.
안녕하세요. Ikeakorea는 고객과 직원의 안전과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해주시고 흐르는 물에 비누로 꼼꼼하게 손세척을 자주 해주세요.
이거 가지고 혼자만의
개인적으로 저는 이케아 플라스틱 옷걸이보다는 원목 옷걸이를 선호하는 편이에요. 둘 다 사용을 해봤는데 아이들 옷 정리해두고 보면 확실히 원목 옷걸이가 더 예쁘더라고요. 괜히 호텔 옷걸이라고 불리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바닥 생활을 하는 아기들에게 꼭 필요한 게 뭘까요? 바로 안전매트와 러그입니다. 아이들 러그는 인테리어뿐만 아니라 보온, 안전, 놀이를 모두 할 수 있는 육아템인데요. 이케아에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다양한 디자인의 러그가 많이 있어요. 특히 이 스토라보 도로 매트는 정말 베스트 중에 베스트죠. 이 러그 위에서 아이들이 스스로 장난치며 노는 모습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아기 발달에도 도움이 되는 똑똑한 러그입니다. 이케아의 국민템, 바로 국민 기저귀 정리대입니다. 이 로스코그 카트는요, 정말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이거 빨리 색깔 골라서 주문하시면 돼요. 꼭 사야 하는 5가지 육아용품 외에도 이케아에는 정말 많은 육아용품이 있어요. 아기 침대, 벽 선반, 기저귀 가리대, 아기 욕조, 욕실 계단, 또 목욕할 때 가지고 노는 장난감, 아이들이 사용하는 원목 책상, 의자 세트 모두 다 추천하고 싶은 육아용품들입니다.
호진이도 안녕.